구독해줄게요. 더우단 말이야.
구독해줘.
더우단 말이야.
더 덥단 말이야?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유튜브.
어디있다.
<laughs>
어, 솔이 이빨 빠졌어?
이 힘들어.
얘 흔들려? 애기들 선물 샀는데 안에 촬영 못해서 그냥 사왔어요. 이거랑 이거랑 그리고 이거랑 오씨 이거랑.
상당히 시원해요.
어, 안녕?
같은 거요.
무슨 게임 하는데? 뭐 프리페라 막 이런 거 게임 하는 거 올리는 거야?
아니요.
그러면?
브롤스타즈 이런 거.
아, 브롤스타즈 그거를 게임 하는 거 올려?
그런 것도 하고 다른 게임도 막 하고 그래요. 근데 저는 브롤스타즈 진짜 싫어해요.
아, 진짜?
네.
그럼 봄이도 브롤스타즈 할 줄 알아?
아, 할 줄은 아는데 진짜 싫어해요.
아, 진짜?
애들이 하도 어, 요즘 브롤스타즈가
응.
유치원 재밌어?
유행이거든요. 그래서 애들이 브롤스타즈 얘기만 하니까 질려 죽겠어요.
아, 어. 초등학생들도 브롤스타즈 많이 해?
네.
아, 진짜로?
네.
삼촌 친구들도 브롤스타즈 엄청 많이 해. 봄, 봄아, 보람튜브 알아?
네.
보, 보람튜브 봐?
아니요.
안 봐? 재미없어?
네.
학원 지금 몇 개 다녀, 봄이?
뭐요? 쉬는 날은 딱 일요일밖에 없어요.
일요일만 학원 안 가는 거야?
네.
뭔가 방학해도 방학 안 한 거 같지 않아? 봄아?
네, 차라리 학교 가, 학교 가는 게 다.
차라리 학교 가는 게 나아?
학교는 숙제 일기 쓰기밖에 안 내고.
아, 봄이는 뭐 하고 싶은데? 나중에?
저요?
어. <laughs> 엄마한테 물어보고.
없어요.
아직 없어? 하고 싶은 거?
어, 어떤 걸 할지 잘 모르겠어요.
아니, 봄이 무슨 과목 좋아하는데?
과학.
과학?
아니, 과학은 별로예요. 학교에 과학, 어, 학원, 과학 학원은 재밌는데 학교 과학은 재미없어요.
학교 과학은 재미가 없어? 아, 진짜?
쓰는 게 너무 많아서 재미없어요. 어, 미술이랑
아,
체육이랑
누구야?
미술, 체육, 그리고 컴퓨터 방과후.
그게 재밌어?
네.
요, 요즘 막 컴퓨터 그런 것도 배운다 하잖아.
엄마, 엄마 뭐 하니까 일로 와.
코딩 막 이런 거 배우는 거 아니야?
네.
그럼 봄이 코딩도 할 줄 알아?
네.
어, 진짜로? 어, 삼촌도 할지 모르는데.
요즘 컴퓨터를 배우면 다 돼요.
안 어려워?
네.
안 어려워?
별로, 별로 안 어려워요. 재밌어요.
아, 진짜?
어려운 것도 있고.
소라 유튜버가 뭔 줄 알아?
얘는 유튜브 보거든요.
솔이는 뭐 봐? 솔이 보, 보는 거 아, 아는 거 있어, 봄이가?
네, 아는 거 있어요.
뭐야?
고마, 너도
토이몽이라고 어, 예, 어, 막 장난감 가지고 노는 거 애기들이 보는 거 있는데 뿌직이란
토이몽?
솔직히, 솔직히 그,
유튜버는 어,
뿌직?
솔직히 이렇게 해봐.
네,
그럼 뭐 하는 유튜버인데, 그 사람은?
여기다 팔
어, 액괴 만들고
이렇게 해봐.
액체 괴물?
네, 네,
재밌어? 근데 요즘도 액체 괴물 많이 해? 요즘 많이 아니, 안, 하- 아직도 많이 해?
많이 해요.
아, 진짜?
네. 언니,
아니, 근데 삼촌은 봄이가 하는 걸 못 본 것 같아가지고.
한 번 더 하고 싶어?
언니 봐봐. 아니요, 집에 많아요.
아, 그래?
아, 그렇게 많진 않은데 어느 정도 있어요.
재밌어?
삼촌 없을 때 하는 건가?
아파? 일로 와. 놀아줄게.
참, 그때는 액괴 알못, 액 알못.
액계 알못이었어?
네.
<laughs> 근데 진짜 봄아, 왜 이렇게 삼촌이 볼 때마다 이렇게 아는 말이 많아지는 것 같아. 알못 이런 거 몰랐잖아, 원래 봄이.
네. 이젠 알아요.
됐어, 지금.
어, 저희 학교에 어떤 애가 막, 어, 애들 뒷담을 까고 막, 어, 어, 일 학년 때 어, 어, 제 베프 협박을 한 적도 있었고, 어, 그리고 일 학년 때 어떤 애 할핀 적도 있었대요.
음. 아. 아, 진짜? 홍진아 근육 보여주고, 그렇게, 어? 아니, 근육 보여주고 이거 해주고, 어? 잘못하면, 잘못하면 바로 삼촌, <laughs> 어? 한 번만 더 그러면 삼촌이 가, 알지? <laughs> 봄이, 봄이 삼촌 엄청 많은 거 알지?
네.
기영이 삼촌 친구 엄청 많은 거 알지?
네.
<laughs> 어, 인싸야.
영삼도 인싸예요?
기영이 삼촌 친구 많으니까, 어, 누가 괴롭히면 말해.
핵인싸예요? 네.
알겠지? 근데 봄이 어디 갔다 왔어? 그래서 좀 살이 탄 거 같네, 많이?
네.
어디 갔다 왔어?
여수를 갔다 왔다고 했는데.
아, 여, 여수 갔다가?
여수? 가족여행 갔다 왔어?
네?
가족여행?
아니요. 아니요. 아, 때리지 마.
어, 어, 언니 때리면 안 돼.
엄마 친구들, 엄마 친구들이랑 갔어요.
아, 엄마 친구들이랑?
사진 찍어줘? 내가,
솔이 몇 살이야?
여섯 살.
여섯 살?
아, 육백 살이요.
육백 살이야?
드라큘라예요.
<laughs>
육 살. 여섯 살.
여섯 살? 봄아, 솔이 말 안 듣지?
네?
솔이 말 안 듣지?
네.
내가 해줄게. 너 하면 약하잖아.
봄이는 솔이가 말 안 들으면 어떡해?
네요.
시원해?
혼내? 혼내면 말 잘 들어? 요즘에?
아니요.
옛날에 말 안 듣잖아, 봄이. 아, 솔이, 솔이 말 안 듣잖아. 봄이 방학 때 어디 놀러 가? 안 놀러 가?
네.
그때 막 일본 가고 싶다 했었잖아.
일본이 가기 싫어요.
아, 지금 이제 아,
요즘 불매운동 하잖아요.
그런 것도 알아?
네.
아, 진짜?
알아요.
너무 똑똑하네.
어, 진짜 개똑똑해.
고마. 요즘 약간 훌륭한 사람 돼야 돼, 소리도.
아, 무슨 훌륭한 사람은 대충 살아. 그냥 행복하게 살면 돼. 알겠지? 봄아?
제, 행복하게 사는 게 제일 힘들어요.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면 돼. 맞아.
그게 제일 힘들어요.
왜 이렇게 잘 알아? 삼촌보다 인생을 더 잘 아는데?
누나, 고마.
얘 뭐야, 추파추스야?
맛있겠지요, 정말.
솔아, 자기소개 한 번만 해줘.
안녕하세요, 전 솔입니다.
아까 영등포 갔는데 똥 사러
뭐라고?
안녕하세요, 전 솔입니다.
안녕하세요, 솔입니다. 솔이 몇 살이에요?
이거 사느라 영등포
영 살입니다.
열 살이에요?
네.
어, 그거 얘가 뭐 언니라고 해야지.
아니, 얘예요, 얘, 얘, 얘. 언니예요, 언니.
아니야? 솔아, 언니 좋아? 어디가 좋아, 언니?
응?
언니 어디가 제일 좋아?
심장.
어, 심장?
<laughs> 아, 언제 들어가요? 너무 힘들래.
같이 쉴까?
전주랑
어, 이거 떨어뜨리면 안 돼? 왜 표정 그렇게 짓는 거야, 솔아?
엄마 맛있게 먹어.
<laughs>
네, 괜찮아요. 네, 접시가 없어요.
맛있어? 솔아?
정반대.
솔이는 아주 유튜브 해야겠는데요, 누나? 어.
누나들 중에 소리가 누가
동수 형 누나 동네 살아요?
동생
아.
옆반이야.
그럼 누나 장동건도 봤어요? 장동건 봤... 동수 형만 데, 델로 갔다가 당하는구나.
우수 형도 여기 수산으로 많이 먹어요.
솔아 너무 섹시하게 먹은 거 아니야?
회사는 여자친구인가? 약간 좀 안 살았나 봐요.
뽀로로 티비 알아요?
정현이가 맨날 거기 와서 관리를
뽀로로 이제 유행 지나지 않았어?
고맙다고 이제
빨리 가, 빨리 가.
싫어, 나 있을래.
가자.
근데 장시현.
봉아 왜 저기 안 놀아? 가서.
아니요, 저 따라와요.
따라와?
반성문을 영어로 하면
힌트가 뭐야? 반성문? 이건 힌트가 없어?
글 땡땡 글이에요.
글?
아니, 아니 글 땡땡이에요.
글 땡땡?
그 영단어.
뭐야?
글로벌. 화장실에서 나온 사람은
화장실에서 나온 사람은? 너 너무 포괄적인 거 아니야?
일본 사람.
일본 사람? <laughs>
일본 사람.
헐크, 헐크 엄마가 뭐냐고?
네, 헐크 엄마는
힌트가 뭐야?
힌트는 어, 헐크 색깔, 초등학교, 봉사, 엄마.
헐크 색깔? 초등학교? 봉사?
이거요.
뭐야? 그거야? <laughs> 그거 하는 사람이야? 뭐라고?
녹색 어머니.
와, 땀 개 많이 났어, 진짜. 와.
고생했다.
땀 애기들이 나 따라오더라. <laughs> 지렁이 잡고.
아, 한, 애기들은 한 손만.
아,
먹어볼래.
일로 와, 줘볼게.
아,
아, 아, 아, 음.
맛있어?
아이스크림인데?
아이스크림이야? 무슨 맛이야?
청포도 맛 같은데.
포도? 아이스크림 맛있어? 치킨 맛있어?
아, 저 어제 쉬는 날인데?
치킨 맛있어?
근데 어제 야구 보고 왔죠.
저기,
깍두기? 어, 이거 갈까? 이, 깍두기?
사진 찍어봐.
봄이 이거 갈 수, 있, 솔이 이거 갈 수 있어? 이거 한번 가보자.
지금 한 번 해봤어.
그랬어?
두 번 해봤어.
두 번 해봤어? 가자. 같이 가자. 간다. <laughs> 간다. 하나. 소리가 해봐. 하나, 둘, 셋 해봐.
하나, 둘, 셋.
오, 오, 뭐야 이거?
여기 사진 찍어봐.
야, 여기 사진 찍어봐. 소라이 V 해봐, V.
누나 여기 엑스레이 찍어.
치과야? 아!
아, 계속 가.
아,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찍어요, 찍어.
이빨 썩었어?
실란트 해야 돼, 실란트. 임플란트예요.
한 번밖에 안 하는데? <laughs> 봄이가 더 잘하는데? <laughs> 한 번 보여줘. 야, 김연아인데? <laughs> 어, 소리 날 줄 알아?
김연아는
김연아 어떻게 해? 김연아 보여줘. 하나,
아, 막 몇 바퀴씩, 열 바퀴씩 돈단 말이야.
하나, 둘, 셋. 오! 어, 소리 왜 안 나왔어?
이제 무서워.
이거 김연아 한번 보여줘. 돌 도는 거 하나. 하나, 둘, 셋. 예. 잘 씻는데.
뭐라고요?
손 잘 씻는데. 돌아. 아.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뭐야?
나 이거야, 우리.
반지야?
이거 엄마 나 이거야.
자랑해줘. 뭐지?
나 이거야.
그래서?
여기는 약간
얘들아, 다음에 또 좀 더 많이 놀자.
미안해.
솔아 안녕. 솔아 삼촌 인사는 해줘야지.
우리 소리 꼬마 소라 안녕.
안녕.
왜? 보고 싶을
봄이 오늘 학원 가서 공부 열심히 하고.
보고 싶을 거대.
열심히 안 해도 돼. 대충 해.
너 네가 돈 많이 벌었으면 너
열심히 하고.
제가 누나 열심히 벌어놓을게요, 누나. 애들 열심히 안 해도.
맞아.
삼촌 말이 맞대.
<laughs> 가. 누나 들어가세요.